안녕하세요. 김성견 목사입니다. 산돌 성경읽기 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오늘은 출애굽기 2장에서 4장까지의 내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잠시 1장 내용부터 다시 짚어볼 텐데요. 이스라엘이 7절에 보면 하나님의 은혜로 생육하고 번성하고 가득했다 이렇게 기록하고 있는데, 이것이 창세기 1, 2장에 하나님이 인간에게 주신 복입니다. 그러니까 창조와 에덴의 복이 이스라엘에게 주어진 것이죠. 그리고 성취된 겁니다. 그런데 애굽 왕이 그런 이스라엘의 씨를 말리려 하는 상황은 하나님의 복에 반기를 드는 겁니다. 마치 에덴 동산에서 아담과 하와가 하나님을 반역했던 것과 마찬가지죠. 스스로 신을 자처하는 바로와 그의 나라는 참 하나님과 하나님이 복 주신 세상에 반기를 드는 죄악의 표상이라고 하겠습니다. 그렇게 애굽 왕은 이스라엘의 갓난 아기들을 나일강에 던져 죽임으로써 이스라엘의 씨를 말리려 했습니다. 바로 그 시절 모세가 태어나서 이집트의 왕자로 자란 이야기가 출애굽기 2장에서 펼쳐집니다. 레위 지파 집안에 한 남자아이가 태어나고 부모가 그 아기를 숨겨 키우다가 더 이상 버틸 수 없어서 상자를 만들어서 나일강에 떠내려 보내는데, 공교롭게도 바로의 딸이 나일강에 목욕하러 왔다가 그 아기를 발견하고 양아들을 삼습니다. 그리고 감사하게도 모세의 친모가 유모 자격으로 왕궁에 들어가서 모세를 키울 수 있게 됩니다. 그렇게 바로의 딸의 아들이 된 모세는 히브리인이라는 정체성과 애굽의 학식을 갖춘 인물로 자라게 되죠. 그리고 동족의 고통에 관심을 갖게 됩니다. 그러다가 이스라엘 사람을 학대하는 애굽인에게 분노해서 그를 몰래 살인하는 죄를 저지르고 그 사실이 들통이 나서 미디안 광야로 도주합니다. 미디안 광야는 오늘날의 아라비아 지방을 얘기하는데요. 미디안 족속이라는 사람들이 살고 있는 곳이죠. 미디안 족속은 아라비아와 또 홍해 바로 그 맞은편 시내 반도의 동해안 연안에까지 걸쳐서 분포돼서 살고 있던 사람들이 미디안 사람들이고 그 광야를 미디안 광야라고 부릅니다. 그때부터 모세는 전혀 다른 삶을 살아요. 인간적으로 실패한 삶을 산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거기서 미디안 족속의 여인과 결혼을 하고 자녀를 낳고 양치면서 조용히 삽니다. 그러다 세월이 지나고 이스라엘의 고통은 극심해지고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구원하기 위한 본격적인 역사를 시작하시려 합니다. 이 대목에 대해서 출애굽기 2장 24절 25절이 이런 식으로 적고 있어요. 하나님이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세운 그 언약을 기억하셨다. 이스라엘 백성을 기억하셨다. 여기서 기억하셨다는 것은 잊고 계셨다가 아차 생각났네 이렇게 기억하셨다는 뜻이 아니라 약속하신 대로 반드시 행동하신다 이런 의미가 담긴 것이 성경에 등장하는 기억하다라는 단어입니다. 출애굽기 3장으로 가면 하나님과 모세의 첫 만남 이야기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1절에 보시면 하나님의 산 호렙이라고 되어 있는데 신의 산이라고도 불리죠. 나중에 여기서 율법을 받기 때문에 호렙산을 하나님의 산이라고 부르게 된 겁니다. 2절에 보면 불타는 떨기나무에 천사가 서서 모세에게 나타났습니다. 이때부터 모세는 천사를 통해서 하나님을 만났다고 볼 수 있습니다. 누구도 하나님을 직접 보고 말씀을 들은 사람은 없어요. 천사를 통해서 만나거나 했습니다. 대신 성경은 간단하게 하나님이 나타나셨다, 하나님이 말씀하셨다 이렇게 적고 있는 것뿐입니다. 하나님은 모세에게 몇 가지를 분명히 말씀하셨는데 우선 하나는 하나님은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의 하나님이시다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이 모든 일을 시작하신 하나님이 반드시 약속대로 이루시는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애굽에서 구출하실 것임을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가나안 땅으로 인도할 것이라고 약속하시죠. 그리고 14절에 보면 하나님은 그분 자신을 스스로 있는 자라고 소개하시는데 이 의미가 담긴 하나님의 이름이 바로 여호와가 되겠습니다. 엄밀히 말해서 사실 여호와가 하나님의 이름의 진짜 오리지널 발음인지는 알 수가 없어요. 원래 히브리어에는 자음밖에 없는데 거기에 아도나이, 나의 주님이라는 단어의 모음을 따서 읽기는 아도나이라고만 읽었습니다. 그러다 보니 거기서 하나님의 이름이 여호와로 발음되는 현상이 나타난 겁니다. 요즘 학자들은 원래 발음이 야훼였을 것이다 이렇게 추측을 합니다. 사실 하나님의 이름을 어떻게 발음하느냐 어떻게 표기하느냐는 가장 중요한 문제가 아닙니다. 정작 그분을 아도나이, 나의 주님으로 모시는가, 이 문제가 가장 중요한 것이겠지요. 한편 모세는 하나님의 부르심에 자꾸 이런저런 질문을 던지면서 미루는 모습을 3장, 4장에 걸쳐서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는 결국 자신은 못 간다고, 난 못한다고 뒷걸음을 칩니다. 그러자 하나님이 화를 내시기까지 하면서 결국 모세를 애굽으로 보내시는데요. 하나님은 모세의 형 아론에게도 나타나셔서 아마 천사를 통해서 나타나셨을 겁니다. 모세에게도 그랬듯이 호렙산까지 가서 모세를 만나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모세는 동쪽의 미디안 광야에서 애굽을 향해 서쪽으로 이동하고 있었고 아론은 애굽으로부터 서쪽에서부터 이제 동쪽으로 이동을 하는 거죠. 그래서 중간에 만나는 곳이 시내산, 호렙산이 되겠습니다. 하나님이 모세와 만났던 바로 그 산이죠.
그 후 모세와 아론은 애굽에 가서 이스라엘의 장로들을 만나서 하나님이 들려주신 말씀을 전합니다. 그러자 이스라엘 사람들은 하나님을 경배하게 됩니다. 자, 이 이야기에서 몇 가지 좀 짚어보겠습니다. 우선 모세가 계속 못 간다고 하는 모습이 좀 답답해 보이긴 하지만 하나님은 40년 전에 자기 힘으로 뭔가 해보려 했던, 그래서 만일 그때 하나님이 부르셨으면 제가 하겠습니다, 적극적으로 나섰을지도 모르는 그때 그 모세보다는 이제 의지도 기운도 다 빠져서 하나님이 부르셔도 아, 나 못할 것 같아요 라고 뒷걸음질 치는 그 모세를 하나님께서 더 원하셨다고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그래야 모세가 이스라엘을 구했다고 말할 수 없을 테니까요. 과연 내가 잘할 수 있을까 걱정이 되니까 겸손하게 하나님을 더 의지하고 하나님께 순종할 수밖에 없는 것이죠. 여기서 핵심은 능력이 아니라 순종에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21절에서 하나님께서 애굽 왕의 마음을 완악하게 하시겠다고 말씀하시는데, 하나님이 애굽 왕의 마음을 조종하셔서 불순종하게 만들었다, 이렇게 해석하기는 곤란합니다. 출애굽기 7장 13절을 보시면 바로가 자기의 마음을 완악하게 했다, 이런 식으로 기록되어 있는 대목이 나옵니다. 바로는 이미 하나님께 대적하는 상태인데 그럼에도 그 모든 상황에서 이스라엘을 구출하시는 하나님의 주권을 강조하는 말씀이 하나님께서 애굽 왕의 마음을 완악하게 하실 것이다 라는 말씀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출애굽기를 계속 읽다 보면 사실 하나님은 매번 바로가 선택할 수 있는 기회를 주시고 계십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 24절에서 26절 보시면 애굽으로 향하는 모세를 하나님께서 죽이시려고 하는데 모세의 아내가 아들에게 할례를 행하여 모세의 생명을 구한 해석하기가 참 까다로운 사건이 하나 나옵니다. 물론 여기서도 하나님이 직접 나타나셨다기보다는 천사가 그 역할을 대행했을 겁니다. 아들이 피 흘리는 할례를 통해서 모세가 구원을 받았다. 이 사건은 이후에 유월절 어린 양의 피 흘림으로 이스라엘 백성이 구원받는 장면을 연상하게 합니다. 그리고 나중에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피 흘리심으로 우리가 구원받는 사건까지 이어지는 것이죠. 그리고 22절에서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장자라고 부르시거든요. 이 말은 사실 세상의 모든 사람들이 하나님의 자녀인데 그들이 하나님을 배신했잖아요. 그 중에 이스라엘을 하나님이 장자 삼으셨다, 이런 개념이 되는 겁니다. 그리고 결국은 장자뿐만 아니라 모든 하나님의 자녀들도 구원의 은혜를 누릴 수 있도록 하는 것이 하나님의 궁극적인 계획이죠. 그리고 그 계획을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성취하셨습니다. 그리고 22절, 23절 보시면 바로가 하나님의 장자를 보내주기를 거절하니 바로의 장자가 죽을 것이다. 하나님이 말씀을 하시거든요. 10번째 재앙이 이미 이때 선언이 되고 있습니다.
여기까지 출애굽기 2장에서 4장까지 내용 살펴봤습니다. 그럼 전 여기서 인사드리고 내일 그 다음 내용과 함께 여러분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